지금부터 코로나십구 극복 총괄방역대책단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퍼센트이고 충청, 경남, 경북권의 증가세가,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가 생활치료센터에서 육백십오 명이 입원 치료 중입니다. 삼쪽인 일 명, 오일 십육 시 기준 칠십팔 명으로 수성구 소재 태권도장 그리고 종교시설 일상 속 다양한 경로를 통한 감염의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간의 집단 발생에 대한 추적, 추정 위험 요인을 말씀드리겠고 수업 중 간식을 제공하는 위험 요인이 있었습니다. 실내 체육시설과 교회에 대해서는 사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십육 시 기준으로 팔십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종사자 세 명, 이용자 삼십육 명, N차가 팔월 일일 수성구 십 대가 유학을 위한 출전 검사 실시로 확진되었으며 동선인 태권도 도장, 종교시설에 대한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이때 일반 마스크 착용으로 마스크 밀착력 저하에 따른 전파 위험성이 증가됩니다.
아직도
그리고 문체국 직원을 동원하여 어, 검사 대상자에게 검사 독려를 실시했습니다. 어, 그리고 방역수칙 위반 확진자 발생 교회에 대해서 팔월 협조 요청을 하였고요. 어, 확진자가 발생한 범어 헬스장, 아, 용인대 라이온스 태권도장에
그 현행 사 단계 및 비수도권 삼 단계를 연장을 하는 것을 그 지금 현재 직계 가족에 대해서는 그 예외적으로 한시적으로 수칙을 허용해 왔는데 이번에는 사적 모임 그.
모셔놓고 이렇게 매일 똑같은 얘기를 해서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거의 뭐 내용이 거의 유사해요. 어, 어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해서 좀 조치를 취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아까 그 체육과장 말씀드린 대로 체육 요청했고, 학부모님들한테는 이 그 피씨알 검사 사 단계도 오늘 뭐 저희들이 얘기는 하기는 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스물 예, 일주일간 몇 명이 저도
가능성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대상자들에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검사를 거의 어, 시설과 그다음에 종교 시설에 대해서 뭔가 조금 대구시가 조금 강력.
음, 그 정도까지 열아홉 명까지만 해라라고 말하기도 좀 쉽지 않은 상태 하면서 방문해서 하는 예배를 드리는 이 교회가 조금은 기존 교회하고 비교해서는 뭐